안녕하세요 여러분, BaeBae입니다. 여러분, 벌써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로운 해를 기다리는 시기가 왔습니다. 여러분의 이천이십 년은 어떠셨나요? 오늘 영상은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한 해를 시작하기를 희망하는 모든 분들을 위한 컨텐츠입니다. 여러분은 새해를 어떻게 시작하시나요? 저는 연말이면 새로운 다이어리를 구매하며 설레는 마음으로 한 해의 목표를 세우고는 합니다. 매일 아침 할 일을 적으면 하루하루 생각 정리도 되고 또 먼 훗날에 나의 과거를 돌아볼 수 있는 매개체가 되어서 참 좋더라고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 그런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요. 매년 옷장 한켠에 쌓여가는 종이 다이어리가 버리지 못하는 짐이 되지는 않는지, 지구를 아프게 하지는 않는지. 그리고 한편으로는 회사를 다니면서 대부분의 업무를 온라인으로 처리하게 되는데 아날로그 방식의 플래너가 조금은 불편하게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점점 모든 게 디지털화돼가는 이 시기에 좀 더 획기적으로 시간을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오늘 소개해드릴 컨텐츠는요, 바로 모든 직장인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프로그램인 엠에스 오피스 엑셀을 활용하여 만든 올인원 플래너입니다. Paperless라고 이름을 붙인 이 플래너는 이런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엑셀, 에스큐엘 등 데이터 분석 작업을 주로 하시는 직장인 분들, 아이패드, 엠에스 오피스 작업을 주로 하시는 대학생 분들, 시간대별로 일정 관리가 필요한 수험생 분들, 구글 캘린더, 아이칼 등등 캘린더 어플에서 뭔가 부족함을 느끼신 분들, 아님 저처럼 그냥 계획이 미친 사람, 플래너로 기록 정리하는 게 취미이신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네, 바로 양식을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제가 플래너를 고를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직관성입니다. 얼마나 사용하기에 쉬운지, 일정을 관리하는데 반복적이거나 불편한 부분은 없는지를 가장 많이 신경을 썼기 때문에 보시는 바와 같이 일반적인 종이 플래너를 사용하시는 분들도 쉽게 다가갈 수 있는 심플한 디자인입니다. 찬찬히 설명을 드릴게요. 맨 위에는 today 날짜 함수를 걸어놨어요. 그래서 매일의 날짜와 시간을 실시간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왼쪽에는 플랜이라는 공간이 있는데 여기는 여러분이 쓰고 싶은 오늘의 메인 업무, 나에게 보내는 응원 메시지 등등 원하시는 문구를 쓰시면 됩니다.
오른쪽에 good, okay, not so good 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여기에 있는 동그라미, 세모, X 기호가 무슨 뜻인지는 곧 뒤에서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 스크롤을 쭉 해보시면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 십일월까지의 캘린더가 쭉 있는데요. 여기 매일의 날짜는 다 함수를 걸어놨어요. 그래서 먼슬리 겸 위클리 플래너처럼 쭉 쓰시다가 어, 여기가 몇 월 며칠이었지? 라고 하면은 딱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면 그냥 일반 캘린더 어플이랑 크게 다를 점이 없어 보이죠? 이제 이 플래너의 비밀이 나옵니다. 왼쪽에 있는 플러스 버튼을 한번 클릭해 볼까요? 이 플래너의 최대 장점은 하나의 시트에서 먼슬리, 위클리, 데일리를 한 방에 해결할 수 있는 올인원 플래너라는 점인데요. 자정 열두 시부터 이십사 시간의 일정을 시간대별로 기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여러분이 뭐 여섯 시부터 새벽 여섯 시부터 시작을 하고 싶다 하면 여기를 여섯 시로 선택을 해주시고 쭉 스크롤을 해주시면 이렇게 바뀌죠? 이제 한번 매일 할 일을 적어볼게요. 이 공간에는 매일매일 해야 하는 일들을 큼지막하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임무를 완수했을 때에는 이렇게 크로스 아웃 해주시면 되고요. 만약 여러 날에 걸쳐서 진행되는 이벤트가 있다면 이렇게 하이라이트를 해주시면 좀 더 깔끔하고 보기 편하겠죠? 자, 이제 어, 이 데일리 부분을 어떻게 작성을 해보는지 한번 얘기를 해봅시다. 여기가 두 개로 나눠져 있는데요. 왼쪽에는 계획, 오른쪽에는 내가 실제로 무슨 일을 했는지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실적 달성도랑 성취 결과를 동그라미, 세모, X로 평가해 주실 수 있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나는 두 개로 나눠 쓰는 게 싫다, 그냥 계획만 쭉 쓰고 싶다, 그럼 그냥 왼쪽 칸에 적으시면 돼요. 전혀 글자가 잘리거나 겹치는 부분 없이 나타납니다. 네, 여기서 또 하나의 비밀병기가 등장을 합니다. 왼쪽 상단에도 버튼이 하나 있죠. 업무 메일이나 회의 내용을 요약 정리할 수 있는 메모칸이 있습니다. 그날의 날짜와 토픽, 누가 담당하는지, 마감 기한, 그리고 회의의 내용 정리할 수 있고 follow-up도 가능합니다.
만약 엠에스 오피스 계정이 있으시거나 원클라우드를 사용하신다면 여러분의 아이패드나 또는 개인 노트북에서도 파일 열람이 가능합니다. 네, 그래서 이 플래너가 어떻게 탄생을 하게 되었느냐? 누가 만들었느냐? 바로 제가 만들었습니다. 지금은 제가 엑셀을 자주 쓰는 직무는 아닌데 예전 직장에 있을 때는 재무 쪽 일을 했어서 거의 하루 종일 엑셀이랑 함께 시간을 보냈고, 그러다 보니 그냥 엑셀 화면 하나에서 작업도 하고 플래너도 같이 쓰고 싶다. 그런 저의 바람이 투영된 디지털 플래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와 관련된 모든 창작물의 저작권은 저에게 있고요. 이건 제가 이천십구 년 아주 초반기에 만들었던 플래너인데 지금보다 더 단순하고 디자인이라는 게 전혀 가미가 되어 있지 않죠? 그런데 이게 좀 더 현실적인 직장인의 삶을 보여주는 것 같기도 하네요. 네, 그래서 이 플래너를 어디서 다운을 받을 수가 있느냐? 바로바로 더보기란에 제 블로그 링크로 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비밀번호, 저희 유튜브 닉네임의 소문자 버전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도 새로운 한 해는 paperless 플래너와 함께 미니멀하고 스마트하게 시작해보시는 건 어떨까요?